안녕하십니까. 이드조아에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 박예숙입니다. 저 일단 제 이름부터 고치겠습니다. 저 사랑해자가 아니라 애절애자입니다.
예수가 예수.
저는 제 이름을 굉장히 많이 사랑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제 이름에 먹칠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제 이름은 박예숙입니다. 저의 전직은 제가 아가씨 때 첫 직장을 매일유업에서 육아상담으로 한 10년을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그 이후에 IMF 이후에 보험회사에서 한 소장을 5년 정도 하고 빚을 다 갚은 다음 그리고 공부방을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공부방을 운영하던 중에 저희 학부모로부터 애터미 사업을 전해 듣고 하게 되었는데, 그때 제가 처음 이렇게 상품 사라는 말을 너무 안 하셔가지고 불안한 마음에 저 오늘 살 수 있어요. 제발 얼마를 사야 되는지 빨리 말씀해 주세요. 너무 불안하잖아요. 도대체 저한테 얼마를 팔려고 저렇게 하시나. 그 생각에 오라 그래서 잽싸게 갔어요. 아, 오늘은 살 수 있구나. 제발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그럴 시즌에 저희 조민선 센터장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이 눈을 동그랗게 뜨시고 저를 보시면서 요 자리 제가 앉았거든요. 막 뭐라고 하시더니 잠깐 미팅을 좀 하재요. 그러더니 교육을 나오십시오 선생님 딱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도 모르게 그 눈빛에 뭐에 홀렸는지 알겠습니다 대답을 하고 제가 등촌에 가게 된 거예요. 그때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일단 한 달간 나오라고 그랬으니까 아, 나가야지 하고 나갔는데 또 추석 때 나오라는 거예요. 제가 속없이 네 알겠습니다 하고 또 3일 동안 거기서 트레이닝을 받았잖아요. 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일단 대답을 해놓고, 제가 좀 제 별명이 선저지리 후 수습입니다. 약간 좀 저랑 비슷하잖아요, 센터장님께서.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이 저한테 있기 때문에 일단 저질러 놓고 막 그날부터 고민을 하고 어떻게 나갈까 궁리하다가 나가서 거기서 엑기스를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하루씩 가다가 정말로 제가 애터미 사업을 매일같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는 2월 3일부터 이 방화센터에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어요. 가장 먼저 우리 저랑 같이 요번에 이제 도전해 주신 우리 김은미 사장님, 또 박정숙 사장님, 그리고 우리 또 김명자 사장님, 김정숙 사장님께 먼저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분이 없었다면 과연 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곧 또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이두조아가 이분이 아니면 살림이 돌아가지가 않잖아요. 우리 서울 이두조아를 선도하고 있는 여자 조혜왕 국장님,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이분이 저는 국장님이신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정말로 이렇게 작업복 차림으로 막 일을 해주시잖아요. 어떤 분들은 또 이분의 모습을 보고 아, 이분이 태교하시는 분인가? 아니요. 정말 여러분들 웬만하면 다 이분 밑에 지금 파트너로 계시잖아요. 근데 이분이 계속 그런 모습으로 그냥 이렇게 권위를 세우지 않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한테 봉사를 해주시잖아요. 제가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분이 아니면 저희 센터가 안 굴러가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또 모시고 있고 또 이분 밑에서 제가 일하게 됨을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우리 금명환 팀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정말 이제 저희 팀장이 안 계셨으면 제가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제가 정말 힘들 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제 상담을 다 해주셨고 이분이 저 때문에 연애 아닌 연애를 저랑 통연애를 많이 했어요. 제가 힘들 때마다 제 말 들어주고 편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하시면서 주무시더라고요. 나중에 톡하다가. 저는 막 말을 하고 있는데 말이 없어요. 팀장님 뭐 하세요? 자는 거예요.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요즘에는 그 옆에 너무 이제 또 젊은 파트너분들이 쫙 나오셔서 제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이제 놔드렸어요. 일주일 전에. 제가 딱 보니까 아, 내가 이분을 계속 잡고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저희가 가장 좋아했던 제가 미팅이 차를 타고 오며 가며였거든요. 오면서 가면서 제가 미팅을 많이 했는데 그 미팅 시간을 제가 뺏고 있더라고요. 그 시간이 저는 너무 좋아서 자꾸 그 시간을 뺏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이제 이분들한테 놔드려야 되겠구나. 또 제가 있어서는 안 될 그런 또 미팅들도 있잖아요. 형제 라인이다 보니까. 그래서 한 일주일 전쯤부터 제가 소리 없이 놔드렸거든요. 그래도 가끔은 미팅하고 싶습니다. 이분이 아니었으면 정말 레그 상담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를 주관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제가 상담 많이 받을 거고요. 정말 팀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이제 85번 버스를 타고 이렇게 집을 가고 있는데 글귀에 그 화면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처음부터 노인인 사람은 없습니다 라는 글귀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가만히 생각했어요. 아, 그래. 처음부터 프로인 사람은 없다. 처음부터 프로는 없습니다. 누구나 다 초보라는 딱지를 가지고서 시작을 하고 거기에 인내와 끈기와 노력과 거기에 더해서 열정을 더해서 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애터미 사업은 어떨까? 우리 애터미 사업 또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가장 리더브 임페리얼님, 또 저희 가깝게는 우리 조민선 센터장님, 최희정 본부장님, 또 우리 조혜영 국장님, 이런 분들 또한 애터미에서 처음 시작하실 때는 회원 가입부터 시작하셨을 겁니다. 나와 똑같이, 여러분과 똑같이 회원 가입을 시작으로 해서 에이전트, 판매사, 다이아몬드 마스터, 그리고 그 자리에 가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저는 이제 막 배미리에서, 애터미 사업가 배미리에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걷기 시작한 다이아몬드 마스터에 지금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할까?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그 전에 이 도전을 하기 전에는 저 혼자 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 나만 열심히 하는가? 내가 다 하고 있나? 근데 정말 도전을 하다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내가 정말 우매하고 어리석었구나. 내가 정말 자만에 꽉 차 있었구나. 왜냐면요, 제 달력에 보면 많은 국장님들 이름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6월 초부터 시작해서 제가 도전을 시작하면서 유영인 국장님, 또 조은실 국장님 아니고 또 유영인 국장님, 이정봉 국장님, 또 김남경 국장님, 또 그 천재기 국장님, 곽영인 국장님, 곽영희 국장님, 이분들의 이름이 막 써 있어요. 왜 써 있느냐면요, 이분들이 저한테 물건을 빌려주셨어요. 제가 그전엔 제가 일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그 물건을 저한테 빌려주지 않으셨더라면 제가 어떻게 미리 판매를 하고 또 제가 도전을 할 때 그걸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대처할 수 있었을까, 이 생각을 한 도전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 되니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이게 제심합력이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분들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절대 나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더라고요.
이분들은 아마 도와줬다는 생각조차 안 하고 계실 거예요. 그냥 초보자가 하는 거니까 그래? 너 이거 갖다 써. 그래 먼저 갖다 써. 또 국장님들께서 안 가지고 계시면 이정문 국장님도 옆에서 또 빌려갖고 또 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제가 너무너무 감사했거든요. 이런 것들이 모여서 내가 도전하는 데 힘이 됐구나. 또 그 모든 것을 우리 또 조혜영 국장님이 아니면 처리가 안 됐겠죠. 우리 조혜영 국장님이 그걸 전부 또 저한테 조달을 다 해주신 거예요. 일일이 다. 저를 데리고 다니시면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분 밑에서 제가 일하게 됨을 너무 제가 행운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 제가 이번에 또 한 가지 그 다이아몬드 마스터에 도전을 하게 되면서 저희 파트너들하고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여러분들을 직접 제가 두 줄을 한 거에 너무너무 감사한다. 직급에 도전해보니까 이 두 줄을 한 거에 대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왜 그러냐면 제가 레그를 잠깐만 낄게요. 제 글씨를 좀 못 씁니다. 이번에 이제 판매사를 가신 분들이거든요. 박정수, 김은미. 이렇게 네 분의 판매사가 제 밑에 형성이 됐는데, 이제 김정수 사장님, 김영자 사장님, 박정수 사장님은 제가 직접 recruiting해서 내리신 분이고, 김은미 사장님은 또 우리 조양 국장님께서 recruiting해서 정말 빵빵한 또 파트너를 제 밑에 이렇게 세워주셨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전부 다 한 마음이 되어서 저랑 같이 움직이고 국장님하고도 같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정말 무리 없이 우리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네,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네, 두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너무 행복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 꼭 두 줄 하세요. 제가 그 전에 왜 그렇게 스폰서님들한테 왜 사람 안 내려주세요? 왜 그랬을까? 정말 후회했어요. 제가 당당하게 이분들한테도 여러분 두 줄 하세요. 그래야지 편합니다. 나처럼. 여러분들이 나한테 이렇게 지금 도와주는 이유는 왜 그래요? 내가 직접 recruiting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 따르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두 줄 하셔야죠. 얘기하기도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도전을 하면서 또 한 가지 컨셉을 잡았어요. 제가 이번 도전에서 제가 팀장이 되기 위한 그런 도전이 아니라 제가 팀장을 도전하면서 그 밑에 이분들이 각각 팀장이 되기 위한 작업을 시작을 한 거예요.
이분들 밑에 또 두 분의 판매사들, 또 밑에 두 분의 판매사들, 저와 똑같이 네 분의 판매사를 가져야만 또 팀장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번 도전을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갈 것인가를 생각해서 도전을 하자. 여러분들이 지금 판매사가 아니라 내가 팀장이 된다라면 내 밑에 판매사를 누구를 데리고 갈 것인가. 그 사람이 이제 막 달려서 사람이 없더라도 그렇게 컨셉을 잡고 가니까 명확해지더라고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우측은 이제 저희 국장님께서 또 이렇게 돌봐주시고 제가 좌측을 이제 책임지고 점수를 맞춰가면서 판매를 해가면서 저희가 했거든요. 저희가 요번에 점수 자잘자잘하게 막 넣었어요. 정말 팬티 라이너부터 시작해갖고 남자 드로즈까지 팔아봤어요. 저희 신랑 팬티도 안 사는데 파니까 조금 재밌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나중 마지막까지 철수세미도 팔았거든요. 그렇게 팔면서 하는데 이분들이 제 밑에 저를 빼고 나서 이분들이 24번을 맞췄어요. 저희가. 그 30, 30 그 맞추는 거 있죠. 그걸 24번을 맞췄거든요. 24번을 맞추는데 물론 후레쉬된 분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밑에 이분이 또 소소하게 여기는 분 있잖아요. 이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분께 후레쉬돼서 이렇게 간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건 저희가 다 전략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고, 이번에 맞추면서 저희가 이분들한테 전부 다 또 판매를 했어요. 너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어갔는데 샀으면 좋겠다. 우리 제품을 애용해봐야지. 애용하면서 애용하고 나중에 이제 판매사로 오실 분들, 각 리더들 저희가 찍었을 거 아니에요. 넌 리더 깜이니까. 그렇게 했더니 이분들이 또 순수하게, 아, 그럼 제가 뭐뭐를 이용하면 좋을까요? 홍삼 단풍을. <laughs> 진짜 저희가 이제 그렇게 갔거든요. 대부분이. 근데 전부 구매를 해주시고, 저는 그렇게 no를 하신 분이 없는 거예요. no를 한 명한테도 저희가 no를 안 받았죠. No를 받아본 분이 없어요. 그래서 아, 이런 거구나. 우리가 직접 recruiting을 하니까 모든 분이 전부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 그동안에 내가 너무 잘 살았구나. 이것도 또한 새삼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이런 그 컨셉 하에서 가게 되니까 저희가 단합도 잘 됐고요. 무리 없이 가면서 3일에 한 번 모여서 또 누구를 컨셉으로 잡을 것인지, 또 어떤 분한테 어떻게 넣어줄 것인지 이렇게 잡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이제 판매사에 가실 분들 저희가 전부 컨셉 잡아서 그분들 위주로 해놓고, 또 막 많이 뒤섞이는데
약간 인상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도전하는데 무리 없이 사실은 갔어요. 미리미리 토요일까지 해서 거의 끝냈고 마감을 일요일 날 이제 오전 중에 마감을 끝냈거든요. 물론 그날 아침에도 우리 또 김명재 사장님께서 보이차 3개를 파셨더라고요. 자기가 리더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 왜냐면은 이런 게 있었어요. 저희가 무조건 리더감이라고 해서 다 점수를 넣어주거나 또 돈을 받게끔 해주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너가 아직 사보지 않았으니까 너가 에이전트는 네가 만들어라. 점수를 남겨놓고 그분이 사서 에이전트가 되게끔. 그리고 너가 그럼 일을 할 거면 이분 달고 이분한테도 너가 좀 사게끔. 그런 컨셉을 가지고서 이렇게 쭉쭉 무리 없이 하다 보니까 금액도 크지 않고 8만 원, 7만 원, 10만 원 이러니까 10만 원을 거의 넘어가지 않았었어요. 웬만하면. 그러니까 그분들도 무리 없이 하시고 본인들도 흔쾌히 응하시고 자기가 또 자기 몸에 조금 더 넣어서 에이전트 하시고 이런 컨셉을 잡아서 했거든요. 근데 끝까지 우리 또 김영재 사장님도 그러시고 또 여기 김은미 사장님 끝까지 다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도전을 계기로 해서 제가 너무 많이 느낀 게 있는데 꿈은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제가 이거를 12월 말에 센터장님께 선물을 받았어요. 제 생일 선물로. 근데 제가 이걸 받자마자 제 생일이 12월 27일이었거든요.
내가
크리스마스 지나고여서 말에 받았는데 이걸 받자마자 제가 그날 밤에 이걸 다 썼어요. 밤새도록. 근데 여기 제가 어제 이제 이걸 들춰봤거든요. 어제 인생 시나리오를 썼던 걸 읽어보고 직급 달성 계획을 읽어봤더니 2019년 6월에 다이아몬드 마스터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제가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2019년도 6월 정확하게 이루었잖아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은 2019년도 12월에 샤론 로즈 마스터라고 써 있습니다.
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다. 왜냐하면 저는 이번 도전이 그냥 팀장이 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 옆에 파트너분들한테 제가 7월 달에는 이제 저희가 조금 또 무리를 한 부분도 있잖아요. 아주 작게지만은 며칠 안에 다 판매가 될 거지만 그거 좀 판매하고 8월부터는 저부터 다시 판매사 도전을 할 거예요. 나부터 판매사가 도전되고 제가 돈이 안 되면 여러분들 돈 되겠습니까? 라고 했어요. 제가 돈이 돼야 여러분도 돈 됩니다. 왜냐하면 퐁당퐁당이라도 우리가 판매사를 갑시다. 정말 노력해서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노력하지 않고 내가 지금 팀장 갔으니까 판매사 갔으니까 가만히 앉아있으면 안 됩니다. 8월 달부터 내가 먼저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밑에 아니면 여러분들 자신부터 판매사를 그리고 우리가 주력해야 될 건 우리 밑에 새로운 파트너를, 새로운 판매사를 만드는데 주력합시다. 셋이 합심해서 한 사람의 판매사를 만들고 또 셋이 합심해서 한 사람의 판매사를 만들고 계속해서 그 판매사를 만들어 갈 때 제가 오토 판매사가 되고 여러분이 오토 판매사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뭐 이렇게 샤론로즈가 되고 뭐 이렇게 스타마스터가 되고 그거보다도 내 밑에 파트너들이 끊임없이 판매사가 나오는 게 목적이고 그 판매사가 나와야지만 제가 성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퐁당퐁당이지만 또 뭐 매달 매달 할 수도 있어요. 정말 안 되면 퐁당퐁당이라도 달달이 우리가 판매사에 도전을 하고 저희 파트너들 판매사를 만들자고 결심을 하고 결의를 했거든요. 아마 그게 꼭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제 좌측에 있는 저희 지금 현직.